동창사발은 비밀리에 저지른 나쁜 일이 결국 드러나게 된다는 뜻을 가진 사자성어입니다. 누구나 아는 비밀이 되어버린 상황이나 숨기려 했던 나쁜 계획이 탄로났을 때 사용합니다. 이 성어는 중국 남송시대의 간신 진회와 그의 아내 왕씨의 이야기에서 유래했습니다. 진회는 당대 최고의 장군이었던 악비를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악비가 금나라와의 전쟁에서 연이어 승리하자 백성들은 그를 영웅으로 추앙했습니다. 하지만 진회는 금나라와 화친하길 원했기 때문에 악비를 눈엣가시처럼 여겼습니다. 어느 날 진회는 동쪽 창가에 앉아 악비를 모함할 방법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그의 아내 왕씨가 들어와 죄 없는 사람을 모함하는 게 뭐가 어렵냐며 악비의 부하를 매수해 거짓 증언을 만들라고 부추겼습니다. 결국 진회는 왕씨의 계략대로 악비를 역모죄로 몰아 처형했습니다. 악비가 죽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진회도 병에 걸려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아내 왕씨는 도사를 불러 진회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이때 도사가 갑자기 동쪽 창가에서 저지른 일이 드러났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왕씨는 이 말을 듣고 진회와 자신이 악비를 모함했던 일이 밝혀질까봐 두려움에 떨었답니다. 이 이야기에서 동창은 진회와 왕씨가 악비 처형을 공모했던 장소를 의미하고 사발은 사건이 터졌다는 뜻입니다. 즉, 동쪽 창문 아래서 꾸민 음모가 결국 세상에 드러났다는 의미가 된 것입니다. 이처럼 동창사발은 아무리 감추려 해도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기 마련이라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동, 동력 동, 동쪽을 의미합니다. 이 성어에서는 간신 진회가 아내와 함께 악비 장군을 모함할 방법을 꾸몄던 동쪽 창문, 동창을 상징합니다. 창, 창문, 창, 창문을 의미합니다. 여기서는 진회 부부가 비밀스럽게 음모를 꾀었던 장소를 나타냅니다. 사, 일, 사, 일 또는 사건을 의미합니다. 이 성어에서는 진회가 저지른 악행, 즉 악비 장군을 죽인 사건을 가리킵니다. 발, 일어날 발, 일어나다, 드러나다를 의미합니다. 숨겨졌던 일이 결국 세상에 알려지게 되는 것을 뜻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동창사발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네.
이게 그냥 뭐 음모가 드러났다 뭐 이 정도 뜻인데 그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저희 미션은 이 성어의 기원, 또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 그리고 이게 오늘날까지 어떻게 이어지는지 그 핵심만 딱 뽑아서 알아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그 동쪽 창문 너머 뭐가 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네, 그 동창사발.
글자 그대로 보면 동쪽 창문에서 일이 터졌다, 뭐 이런 말인데요.
네네.
이 동쪽 창문이 그냥 창문이 아니고요. 그 남송시대 재상 진회, 그리고 그의 아내 왕씨, 이 사람들이 아주 유명한 장수죠. 악비장군.
아, 악비, 네.
이 악비 장군을 해칠 음모를 꾸몄다고 전해지는 바로 그 비밀스러운 장소를 딱 상징하는 거예요.
아하, 상징적인 공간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 성어는 결국에는 그 비밀 계획이 탄로난다, 뭐 이런 의미를 담고 있죠.
이야, 시작부터 흥미로운데요? 그럼 그 역사적 배경, 남송시대로 한번 들어가 보죠. 그때가 금나라랑 막 싸우고 엄청 복잡했던 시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금나라 침략에 맞서 싸우면서 조정 안에서는 이제 음, 전쟁 계속하자, 주전파.
네.
아니다, 화친하자, 주화파. 이렇게 딱 나뉘어 있었어요.
평팽했겠네요.
네, 악비 장군은 당연히 주전파의 거의 뭐 영웅이었고요. 진회는 주화파의 핵심 인물이었죠.
그렇죠.
근데 황제 고종은 어, 전쟁에 좀 지치기도 했고 화친을 좀 바랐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악비처럼 너무 잘 나가고 막 백성들한테 인기 많은 장수가 있는 게 좀 네, 부담스러웠던 거죠. 자료에도 나오지만 황제가 군권을 다시 가져오고 싶어 했다는 그런 분석도 있더라고요.
아, 그 황제의 속마음이랑 진회의 정치적 입장이 딱 맞아떨어졌군요.
그렇죠.
그런데 그 악비를 제거하는 걸 진회가 좀 망설였다면서요. 그때 부인 왕씨가 한마디 했다고? 이게 아주 결정적이었다고요.
네, 그 말이 아주 유명하죠. 호랑이를 잡기는 쉬워도 놓아주기는 어렵다.
와, 진짜 좀 섬뜩한데요?
네, 그러니까 악비를 살려두면 나중에 분명 후환이 될 거다. 이런 압박이었던 거죠.
아,
결국 이 말에 진회가 마음을 굳히고 악비를 막수유라는 죄목으로 몰아요.
아, 그 유명한 막수유. 네.
네, 이걸로 옥에 가두고 결국에는 살해하죠.
근데 막수유라는 게 정확히 무슨 뜻인가요? 뭐가 좀 애매한 느낌인데요?
맞아요. 그게 아마도 그런 일이 있을 것이다. 뭐 이 정도?
네, 그게 죄목이에요?
그러니까요. 거의 뭐 증거는 없는데 그냥 그랬을 걸 하는 수준이죠.
그래서 그때 동료 장수였던 한세충이 엄청 분개하면서 막수유, 이 세 글자로 천하 사람들을 어떻게 납득시키겠냐 이렇게 항의했다는 기록도 있어요.
이야, 정말 어처구니가 없네요. 증거도 없이 영웅을 그렇게. 아, 참 안타깝습니다.
네, 비극이죠.
근데 이 사건이 어떻게 동창사발이라는 성어가 됐을까요? 여기서부터는 약간 뭐랄까 전설 같은 이야기가 좀 들어가는 거죠.
네, 맞아요. 전설에 따르면 이제 진회가 죽고 나서요. 그 아내가 도사를 불렀대요. 남편이 저승에서 잘 있나 좀 봐달라고.
네네. 저승, 그러니까 풍도라는 곳에 가봤더니 세상에 진회랑 그 아들, 또 악비 모함했던 만사설이라는 사람까지 다 같이 쇠사슬에 묶여서 벌을 받고 있더래요.
아, 진짜요?
네, 그때 이제 진회가 그 도사한테 엄청 애타게 부탁을 하더랍니다. 내 아내에게 꼭 좀 전해주시오. 동쪽 창문에서 꾸몄던 그 일, 들통났다고.
바로 그 말이군요. 동창사발이 저승에서 그 죄가 드러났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 순간이죠. 이게 딱 권선징악 인과응보 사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그 항저우의 악비 묘 앞에 가면 진회랑 그 부인이 무릎 꿇고 있는 동상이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지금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앞에 침을 뱉거나 때리면서 분노를 표출한다고 하죠.
와, 그 동상이 결국엔 악행에 대한 민중의 어떤 분노, 그리고 정의는 꼭 실현된다는 그런 염원을 보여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아주 강력한 상징물이죠. 그래서 이제 동창이라는 말은 비밀스러운 음모가 꾸며지는 모든 곳을 뜻하게 됐고요. 동창사발은 시대나 상황에 상관없이 숨겨진 죄는 반드시 드러난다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담게 된 겁니다.
네, 보편적인 의미를 갖게 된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날에도 뭐 정치 비자금 사건이라든지 기업 비리 뭐 이런 숨겨진 잘못들이 드러났을 때 이 동창사발이란 말이 자주 쓰이는 거군요.
네, 딱 그렇죠. 신문 기사나 뉴스에서도 종종 볼 수 있죠.
우리 속담에 꼬리가 길면 밟힌다는 말이랑 정말 딱 통하는 것 같아요. 시대를 관통하는 교훈이네요.
맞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동창사발이 통해서 함께 파헤쳐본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 역사적 사건에서 시작해서 민간 전설을 거쳐서 오늘날의 의미까지 이 네 글자 안에 정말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었네요.
네, 그렇죠.
단순하게 음모가 드러났다. 이걸 넘어서 결국 정의는 실현된다. 뭐 이런 강한 믿음 같은 걸 확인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음, 당신에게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네, 어떤 건가요?
우리가 본 자료들 중에서도 사실 악비의 죽음 뒤에는 진회의 계략만 있었던 게 아니라 황제 고종의 의중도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했다. 이런 분석이 있었잖아요.
네, 그랬죠. 황제 역할도 컸죠.
그런데 이 동창사발 이야기는 진회랑 그 부인을 완전한 악당으로 만들면서 아주 선명한 도덕적 메시지를 전달한단 말이죠.
네.
이렇게 역사의 복잡한 면을 좀 단순화시키는 게 교훈을 전달하는 데는 효과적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과연 역사적 진실에 얼마나 가까울까 하는 질문이 하나 있고요.
음.
또 하나는 오늘날 우리가 어떤 권력의 잘못이나 비리를 볼 때 이런 식의 어떤 도덕적 명확성을 너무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진실의 다른 중요한 측면들을 놓치게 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아, 그러니까 선명한 교훈을 얻는 대신 역사의 복잡성을 좀 놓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런 거죠. 이런 도덕적 명확성이 때로는 필요하지만 또 때로는 진실을 보는 눈을 가릴 수도 있지 않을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